여기 처음 거 터질 때 뭐 아니다. 알아서 해줘. 밀리는 이거 바로 쫄에 붙지 마요. 개인 생존기 키면서 할 텐데 바로 붙으면 죽을 수도 있어요.
오, 사, 삼, 이, 일.
더 땡기고 확 땡겼다가 돌아요. 네, 오케이, 좋아요. 딱.
사, 삼, 이, 일.
자, 재경님 나가시고 네모기둥, 네모기둥. 아, 어디가 너무 멀리 가지
Transition. Blue.
당신이 대상입니다.
마. 이거 조금 위험하거든요. 붙은 사람들. 제 집. 이럴 줄 알았어. 아이고. 자, 지표 빠르게 찍어줘요. 아, 별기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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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기둥. 뭐야. 뭐 이미 망했는데 제 집을 위해 제 집님을 전발합니다. 이게 왜 이렇게 빨리 넘어가? 쫄 뽑기도 전에. 다시 당겨줘요. 네모기둥으로 빠지라 했어요. 제발 브리핑 할 때 좀 들어줍시다.
사, 삼, 이, 일.
정신 옵니다. 네, 또 재경님, 네, 거기 방벽 깔아줄 수 있으면 좋고.
Add.
다 깔았네. 자, 도발했어요. 아우, 좋아. 그냥 무띠래요. 타겟 잡고 칠 필요 없어요, 쫄.
C C.
네, 대품목 잘 해주시고.
Transition.
오케이, 대품목 잘 됐고.
당신이 대상입니다.
자, 징표 또 빠르게 찍어줘요. 징표, 징표, 징표. 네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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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모. 대품목 풀, 오케이, 나이스. 또 가져오고. 나 왜 정보가 다 있는 걸로 보이냐? 이엑스알티가 꼬였나?
사, 삼, 이, 일.
재현정신 또 와요. 네, 최스미스님 빠져주시고. 네, 그 정도면 대 충분해요.
Add.
네, 지금 제 집
Transition. Blue.
당신이 대상입니다.
무딜 하시고 또 징표. 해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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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골. 어? 잠깐만. 아니야, 아니야, 잠깐만. 왜 나랑 같이 있어? 선물님이? 잠깐만요. 지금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 해골 보여요?
버그 걸린 건가? 아, 그래요? 오케이, 오케이. 해골 맞아. 어. 아, 내가 사람이 보여가지고. 선물님이 보여서. 원래 보였었나?
사, 삼, 이, 일.
정보토가 다 있는 건가, 지금? 뭐, 이번 거에 쓸 수 있으면 써줘요, 생존기. 너무 빠지지 마요, 너무 빠지지 마요. 좀 냄새 쪽에 조금 더, 오케이.
F.
아이, 선물님, 그걸 바로 붙으면은, 야, 진짜. 자, 이거 탱 전발해줘요. 탱은 전발해줘야 돼.
Brew.
당신이 대상입니다.
바로 징표 찍어요. 징표, 징표, 징표. 선물님 기둥. 기둥, 기둥. 채팅 칠 시간에 기둥. 그러니까 기둥 좀 찍어줘요. 안 보여요, 지금? 뭐야, 입구에 왔다고? 어떡해? 뭐, 말이 돼? 지금 반대편, 나랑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, 뮤직님 어도, 뭐, 잠깐만. 지금, 내가 찍을 테니까, 지금 찍혀있는 것 좀 불러줘요. 딜하지 말고, 이제. 뮤직님, 내가 지금 기둥 찍은 것 좀 말해줘요. 기둥 찍은 거. X, X, X. 아니, 어떻게, 아니, 뭐야, 이거. 개똥 버그 냄들. 그럼 전발 안 썼네? 그러면은, 뭐, 아무나 일어납시다. 아, 자. 어떻게 입구로 갔지? 말이 안 되는데?
사, 삼, 이, 일.
아, 조금만 더 옮겨줘야겠다. 자, 에로님 빠져주시고, 살짝. 아.
F.
뭐, 있는 히럭기 좀 써줘요. 뭐야, 이 버그 게임. 아, 맞아.